자, 팔란의 성채 화톳불을 시작합니다. 왼쪽 오른쪽인데 일단 오른쪽. 오른쪽에서 아이템부터 챙겨가세요. 자, 자독의 이끼 덩어리랑, 여기선 달리기가 안 되는데 지난번처럼 산정의 쌍단도, 자, 요거 이용하면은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. 요거까지 먹었으면 이번에 왼쪽. 요 녀석들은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. 여기에 아이템 누더기 마스크 줍고, 요쪽 정면에 아이템 또 하나 보이죠? 얘는 뭐 쓸데없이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는 녀석들이고 쫓아오는 능력도 없으니까 무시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무시하고 가는 게. 정면을 쭉 달리면은 여기에 아이템 또 하나, 석제 원형 방패 줍고, 여기 약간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 썩은 송진 4개, 그 다음에 다크레이스 있습니다. 바로 뒤잡기, 찌르기, 공격. 아우, 어둠의 장갑. 그리고 요 건물 안에는 노야의 불씨. 요 건물까지 왔으면 다시 돌아갑니다. 자, 거꾸로 돌아가다 보면 요 시체 칠색석. 자, 그 다음에 저기 앞을 보면 에스트 파편. 여기 계단 쪽으로 가면 쐐기석 파편 하나 있고, 이 위로 올라가면 적 있습니다. 적 두 마리. 일단 얘부터 끌어내서 자, 처리하고, 요 녀석도 마찬가지. 됐다.
자, 요거 하고 나서 정면에 썩은 송진 2개 먹고 왼쪽으로 빠집니다. 왼쪽. 자, 왼쪽으로 빠져서 나오면 왼쪽이 있고 정면에 저 아이템이 보일 겁니다. 일단 요 아이템 쪽으로 먼저 가요. 자, 요거 먹고 요 녀석들 아우야. 자, 요 녀석까지 죽이고 쌍단도 준비해서 빠르게 자독의 이끼 덩어리랑 반대편으로 올라가면 그레이트 소드. 자, 요 녀석은 그냥 아우야. 빠른 탈출. 자, 여기가 왼쪽 길이죠. 아까 봤던 요 녀석은 버프는 걸지 말고 그냥 살금살금 다가가서 뒤잡기. 그 다음에 찔러서 죽이고, 요번에도 계단 있죠. 계단. 계단으로 올라갑니다. 여기에 올라가면 오른쪽에 기습하는 녀석. 안돼.
자, 찔러서 죽이고 자독의 이끼 덩어리. 그리고 두 번째 화로. 자, 이 다음 정면으로 가면 적들 좀 많죠? 기습! 아우. 얘 안 죽었네? 오! 너무 돌격했다. 원래는 한 마리씩 끌어다 상대하는 게 좋은데 좀 빨리 진행하려고 무리를 했네요. 자, 요 정도까지 죽이고 여기서 한번 쉬었다 갑시다. 한번 쉬고 정면은 나중에 보스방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잠깐 내버려 두고 왼쪽부터 갑니다. 왼쪽. 쐐기석 파편 하나 있고 여기 적들 좀 있죠. 일단 얘부터 처리. 저쪽에 아마 한 마리가 더 있을 텐데 일단 무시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피해서 나무 근처로 가면 거인이 도와줄 거예요. 여기 있어도 맞는구나. 자, 요렇게 하면은 자, 거인이 요런 식으로 도와줍니다. 이거 한번 뻗으면은 앞잡기도 넣을 수 있어요. 다시 거인 한번 도와줘. 자, 요렇게 끝내시면 됩니다. 머무르는 용의 반지를 얻을 수 있고, 자, 이름 없는 병사의 소울 죽고, 미숙한 하얀 가지 두 개랑 요게 땅거미의 머리 날개 장식.
잔불, 황금송진 약포. 아, 생각해보니까 요 방패보다도 전기가 그 무기 전투기술인 방패가 있거든요. 여기 있다. 은독수의 카이트 실드 끼고 요거를 이쪽 여기다 끼면은 방패를 낀 상태로 오른손 무기로만 바꾸면은 그냥 쓸 수 있어요. 이랬으면 되는 거를 괜히 뻘짓을 하고 있었네. 굳이 왼손 무기 다 바꿔줄 필요 없고 하니까 요 편이 더 편합니다. 자, 요 녀석 죽이고 얘는 달려가서 제거를 하자. 아이고. 자, 노야의 스크롤. 이 스크롤은 500한테 갖다 주시면 됩니다. 500. 자, 여기 적들이 많은데 얘네는 화염속성에 좀 약점이거든요. 화염속성? 뭐 굳이 이걸 써야 되는 건 아닌데 화염송진 바르고 싸우면 더 편합니다. 자, 일단 요쪽 정면으로 가서 이 녀석 어그로를 끌고 휘두를 때 피하고 한 대, 두 대. 찍을 때 피하고 한 대, 두 대. 아유, 두 대 좀 위험했다. 얘는 공격할 때마다 요 저주 구체 같은 게 날아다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또다시 얘도 끌고 한 마리씩 상대하시는 게 좋아요. 다시 피하고 한 대, 피하고 한 대, 두 대. 욕심내지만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죽일만 합니다. 자, 요 마지막 녀석은 자, 살금살금. 요 양손으로 찍는 거는 폭발 공격입니다. 끝나고 나서 다가가세요. 폭발림 보석. 자, 요거까지 했으면 왼쪽 지역은 끝. 아, 여기 아직 뛸 수 있구나. 뒤에 적 온다. 자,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갑니다. 오른쪽. 여기는 적들이 좀 많아요.
불사자의 뼈조각 얻고 나서 요 정면길이 있고 사다리가 있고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, 잠깐. 자, 일단 요 정면에 있는 아이템부터 회수를 합니다. 쐐기석 파편. 이쪽에서 헤이젤이 또 한번 침입을 하는데 왜 안 오지? 일단 이름 없는 기사 세트 얻고 다시 사다리 쪽으로 돌아가자. 사다리 왔다. 잠깐 여기서 헤이젤 기다렸다가 상대하고 갑시다. 이쪽으로 가면 헤이젤이 와요. 저기 보이죠? 저쪽에서 건너옵니다. 근데 쟤는 원거리 공격을 써갖고 일단 좀 더 다가오도록 그냥 가서 패자. 됐어. 요 바질리스크는 저주 겁니다. 저주. 맞지 않아도 기체에 휩싸이면은 요 저주 게이지가 꽉 차면 죽거든요. 조심하세요. 자, 요 녀석도 끝냈고 이제 사다리로 저 옆에 보이는, 왼쪽에 보이는 아이템은 무시합니다. 일단. 자, 얘부터 죽이고 위로. 여기 건물 안으로 잠깐 들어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 여기 크리스탈 도마뱀 요 녀석 죽이고 여기가 비밀의 벽, 꿈을 쫓은 자의 재, 요거 먹고 늑대 하나 있죠. 늑대 적이 아닙니다. 제스처 받고 서약.
자, 팔란의 파수꾼 서약. 자, 여기서 한번 쉬었다 가죠.